자, 시험을 쉽게 낸다고 쉽게 냈는데 생각보다 많이 틀렸네, 애들이. 자, 일단 3번을 보겠습니다. 3번 볼게요. <clears throat> 3번을 보시면, 자, 다항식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2의 전체 세제곱, 너를 이제 나눴을 때의 나머지에다가 R5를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현재 너가 너를 로 나눈 나머지가 rx. 일단 풀이가 두 가지가 있는데, 대입을 해서 우리가 항등식을 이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항식의 나눗셈을 직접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요거 전체가 세제곱이 됐을 때 형태가 좀 불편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요렇게 좀 봐주는 게 좀 편하겠죠. X제곱 플러스 1 일단 따로 있고 더하기 x 플러스 1 요렇게 우리가 x 플러스 1로 어차피 이 부분은 나눠 떨어지겠죠. 즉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너를 전개하다 보면 이 부분을 편의상 a, 이만큼을 b라고 불렀을 때 a 3승 3a제곱 b, 3a의 b제곱, 그 다음에 b 3승까지 이런 요소들이 나타나는데, 어차피 그러면 a라는 거를 인수로 갖고 있는 부분은 다 x제곱 플러스 1로 나눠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은 전개식에서 x제곱 플러스 1로는 다 나눠 떨어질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이 문제는 무엇과 같냐면 x 플러스 1에 3승을 x제곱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와 사실은 같죠. 그러면 이제 요거는 나누기가 굉장히 쉽죠. 이걸 이렇게 이제 그 다음에 나눠서 계산을 하셔도 괜찮고 <clears throat> 어차피 뭐 요 정도는 x3승 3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1에다가 나눠주면 되죠. x제곱 플러스 1 나눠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뭐 이렇게 나오겠죠. 너가 x 여기까지가 x <clears throat> 3x제곱 3x제곱 다음 2x 플러스 3이 되겠죠. 뭐가 남냐면 2x 마이너스 2가 남죠. 이렇게 다항식을 나눠주셔도 상관은 없고, 아니면 무슨 방법도 사실은 가능하냐면 너의 근을 대입하는 것도 가능하죠. x제곱 플러스 1의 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i가 되는데 걔네를 대입을 해서 우리가 복소수 상등으로도 풀어낼 수가 있어요. 그와 같은 방식으로 풀어내는 게 요 뒤에 나오는 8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와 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풀어낼 것이고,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복소수 상등을 쓴다 라고 한다면 얘를 이렇게 쓰겠다는 거야. X 플러스 1의 3승은 x제곱 플러스 1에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는데, 어차피 나머지는 이와 같이 생겼을 테니 양변에다가 허수단위 i를 넣겠습니다. 그럼 뭐가 나오냐면 i 대입해 보시면 1 더하기 i의 3승, i를 대입하면 이만큼이 0 되는 거 보이죠? ai 플러스 b가 나와요. 요렇게 어차피 ab는 실수일 것이고, 그러면 양변은 이제 그냥 비교만 하시면 되죠. 여기서 복소수 상등을 이용해서 우리가 풀어주시면 되겠다. 괜찮죠? 이거 전개하면 이제 그냥 복소수 나와요. 얘랑 계수만 AB 비교하면 끝이에요. 이 방식이 직접 나누는 것보다는 좀 더 빠를 수도 있고, 근데 뭐 약간 취향은 탄다. 그냥 하셔도 상관은 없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네는 잘 푸셨고 7번부터 쭉 풀어줄게요. 7번.
자, 복소수가 어떻게 생겼냐면 z는 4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i. 팁을 하나 줄게. 우리가 실수부 대 절대값, 봐봐. z가 a 더하기 bi 꼴인데 절대값 a 대 절대값 b가 1대1이거나 또는 1대 루트 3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경우에는 얘는 무조건 거듭제곱 하다 보면 규칙성이 나와요. 이 포인트를 미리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clears throat> 지혜, 이거 한 개씩 가져가세요. 무슨 얘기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분모를 제외하면 실수부 대 허수부가 1대 루트 3이죠. 그죠? 1대 루트 3의 형태는 쟤는 계속해서 반복하다 보면 반드시 규칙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계속 거듭제곱을 해서 규칙성을 찾기만 하시면 돼요. 복소평면을 이해를 하고 있는 사람이면 복소평면을 쓰셔도 상관은 없지만 요 정도 어차피 복소평면에서 우리가 사용되는 게 주로 요 두 가지밖에 없어요. 물론 1대 루트 3이 아니라 루트 3대 1도 있겠죠. 그래서 거꾸로 그건 상관은 없다. 기본적으로 어떤 복소수의 형태가 이와 같이 나왔다. 아, 그럼 나는 거듭제곱 하다 보면 무조건 반복된다 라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너를 거듭제곱을 해봤어. 사실은 얘는 정확하게 몇 번 거듭제곱하면 되냐면 지금 현재 구하고 싶은 형태 자체가 1 더하기 2z, 2z의 제곱, 2z의 3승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은 거잖아. 마지막에 2z의 10승까지. 그러니까 저대로 거듭제곱을 하지 말고 처음부터 2z를 거듭제곱하는 게 유리하죠. 이렇게. 그럼 처음에 2z는 2분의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i. 그 다음에 2z의 제곱을 해보시면 정확히 누가 나오냐면 2분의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3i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z를 곱해보시면 정확하게 1이 나와요. 반복이 됩니다. 이렇게. 너가 다시 2z가 나오고 다시 2z의 제곱, 2z의 3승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되는 어떤 규칙성을 찾을 수가 있어요. 어차피 이거를 직접 뭐 제곱하고 한 번 더 곱하는 거는 이제 그냥 연산만 하시면 되니까 어렵진 않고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 마지막에 하고 싶은 거는 <clears throat> 8b제곱 마이너스 4a제곱을 해달래. 너가 a 더하기 bi인데 그걸 이렇게 계산을 하시기 위해서는 어쨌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묶어서 묶어서 더 하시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몇 개가 있죠? 너가 지금 처음에 항의 개수만 보시면 2z의 0승, 1승, 2승, 10승까지니까 11개예요. 맞죠? 11개이기 때문에 11개라는 거는 첫 번째로 시작한 1은 4개 있고 너도 4개 있지만, 두 번째인 너도 4개 있지만 얘만 3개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체 항의 개수가 현재 11개인 상황. <clears throat> 그러면 편할 대로 해도 돼. 이거를 그 다음 거를 한 개를 더해서 다시 더했다가 빼는 방식을 하셔도 상관은 없고, 그럼 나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냐면 너가 4개가 있다고 치고 마지막에 쟤를 한 개를 다시 빼면 되잖아. 요렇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4개랑 이거 4개랑 이거 3개를 더하는 것보다는 얘네가 4개, 4개, 4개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싹 다 더한 다음에 4를 곱하고 다시 너를 한 번 더 빼주는 편이 훨씬 더 연산이 수월하다는 거예요. 그럼 다 더해줄까? 다 더해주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1이니까 실수부 0, 어? 허수부 0, 어? 이거 다 더한 게 0, 어? 그럼 네가 a 더하기 bi고 끝이구나. 이렇게 푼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수상 같은 거를 풀다 보면 이제 연산이 좀 복잡한 경우들이 많이 나오는데 연산을 가급적이면 좀 단순화를 시키는 게 좋아요. 이거는 수학상뿐만 아니라 수학 전반에 걸쳐서 여러분이 고등 내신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계산이 빠르고 정확한 것도 좋지만 계산을 단순화를 시켜야지 빠르고 정확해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거 별것도 아니잖아. 사실은 너가 4개고 3개고 4개고 누가 못 풀어. 이거 4 곱하고 이거 3 곱하고 4 곱한 다음에 더하면 되긴 되잖아. 그지? 근데 이거 싹 다 더하는 게 0이 된다는 걸 이용하는 게 훨씬 편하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8번. 8번이 이제 뭐냐면 우리가 대표적인 요 허수단위, 허근 오메가를 대입해서 풀어내는 문제였고, 무슨 말이냐면 처음부터 애시당초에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 그런 2차식인 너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나눴죠? 몫이 있고 나머지를 보는 건데, 여전히 양변에다가 너의 한 근을 오메가라고 한다면 오메가를 대입을 합시다.
오메가의 특징은 뭐냐면 <clears throat> 오메가 3승이 항상 1이 되고 오메가는 이제 허수의 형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메가를 대입을 해보시면 이쪽이 오메가 20승인데 너가 사실은 오메가 제곱이 되는 거고, 왜냐면 오메가 3승이 1이니까 너는 2 오메가가 되는 거고 너는 4가 되는 거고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다시 한번 오메가 제곱은 뭘로 바뀌냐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오메가로 바뀌죠. 왜냐면 여기다 오메가를 대입한 오메가 제곱 오메가 플러스 1이 0이었으니까. 그럼 좌변을 정리를 해보시면 사실은 뭐가 나오냐면 오메가 그 다음에 4 빼기 1 빼기 1이라서 플러스 2가 나와요. 너가 A 오메가 플러스 B가 되죠. 그럼 여전히 오메가라는 거는 우리가 얘는 얘랑 절대 같아질 수가 없죠. 이쪽이 실수이기 때문에. 그럼 누구랑 같아져야 되냐면 무조건 이렇게 같아야 돼요. 무조건 너랑 너랑 같아야 되죠. 이렇게. <clears throat> 됐죠? 그래서 x 플러스 2가 나온다. 그 다음에 9번. 9번은 사실 연산이고 이거는 아주 단순하게 풀기는 좀 어려워요. 연산을 해주는 수밖에 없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연산을 어떻게 하면 좀 줄일 수 있는지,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 그런 요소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보자마자 너가 1대 루트 2지. 그럼 이거는 아무리 거듭제곱을 하더라도 반복되는 규칙성은 없어요. 다시 한번 실수부와 허수부의 비를 습관적으로 관찰을 해버릇하는 게 좋다는 거야. 근데 얘는 관찰을 해봤더니 1대 루트 2라서 우리가 거듭제곱을 하더라도 딱히 반복되는 요소는 없다. 자, 그랬을 때 이런 거를 계산을 해달래. 그럼 먼저 식을 좀 단순화를 시키기 위해서 양변에다가 3을 곱해주고 1을 더해줄게요. 너는 마이너스 아니지? 루트 2 i 이렇게 되겠죠? 그 상태에서 요걸 양변을 제곱을 했어요. 식 정리해보시면 9z제곱 더하기 6z 그 다음에 너가 플러스 1인데 플러스 3이 되죠? 그래서 얘를 이용을 하는 거였죠. <clears throat> 자, 주어진 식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3z 3승 더하기 5z 제곱 더하기 z 더하기 1분의 1 az 플러스 b 라고 되어 있는데 마지막에 2ab의 값을 구해달래요. <clears throat> 일단 분모를 해결을 하면 그 다음에 뭐 역수 취하고 유리화하는 건 어렵진 않겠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용을 해서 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은 z라는 거는 허수기 때문에 실수 ab에 대해서 이와 같이 돼 있다는 거는 양변을 결국에는 또 복소수 상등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식을 좀 편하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볼게요. <clears throat> 너를 얘를 이용해서 단순화를 시키자. 그러기 위해서 분자분모에다가 3을 곱해줬어요. 이렇게 15 이렇게 바꿔줬습니다. 얘를 그대로 이용하려고. 그럼 이만큼을 딱 빼주면 얼마가 없어지냐면 너는 이렇게 되는 거죠. 더하기 빼기 얘가 얘죠. 근데 이만큼이 0이네. 그러니까 뭐가 남냐면 이만큼이 남아요. 이만큼이 남죠. 다시 3을 약분을 해주셔도 될 것 같고, 처음부터 얘를 3을 약분을 할걸. 왜 이렇게 했지? 약분되는 거 못 봤네. 너를 3을 약분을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좌변의 식이 뭐가 나오냐면 5z제곱 마이너스 3z 분의 1 이렇게 나오죠. 근데 여전히 z제곱의 형태를 우리가 여기를 이용해서 바꿀 수가 있어요. 사실 z제곱은 마이너스에 3분의 2z 플러스 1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너를 여기다 대입할 수가 있어요. 너를 여기다 대입을 하실 수가 있고, 대입을 해주겠습니다. 대입을 해주시고 그리고 식을 정리를 할게요. 너를 대입을 해보면 <clears throat> 얼마가 되지? 너가 이렇게 되나? 5, 즉 마이너스 3분의 10 z 더하기 5 빼기 3분의 9 z가 되겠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너가 마이너스 19가 되나? 그리고 너가 얘도 마이너스, 얘도 마이너스, 요거 이렇게 되네요. 분의 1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결론, 너는 19z 플러스 5 분의 마이너스 3, 너가 az 더하기 b 뭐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요거를 좀 간단하게 어떻게 바꾸는 게 좋을까? Z분의 1을 이용을 해줄까요? Z분의 1. 우리가 z분의 1을 여기서 식변형을 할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서 양변을 z로 나눠주시면 3z 더하기 2 더하기 z분의 1는 0 이렇게 나오니까 요거를 가지고 변형을 해줄까? 되나? 요거 가능하죠? 그죠? 양변을 역수를 취해 주겠습니다. 얘를 그냥 넣을게요. 이 정도는 계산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냥 대입을 합시다. 마지막에 <clears throat> Z는 저와 같이 생겼으니까 적당히 너를 뭐 대입을 해서 뭐 연산이 좀 불가피하다. 됐죠? 10번 볼게요. 10번. <clears throat> 10, 11, 12. 자, 두 실수 A, B에 대해서 문제에서 나와 있는 건 뭐냐면 등식 너를 만족하는 A제곱, B제곱의 값을 구해달래. 근데 처음부터 A, B는 실수라는 조건이 나와 있고 그러니까 복소수 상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 그래서 일단 이렇게 돼 있는데 너는 마이너스. 풀이법은 두 가지예요. 얘를 정말로 제곱을 해서 식정리를 해서 풀어내는 것도 가능하고 그게 아니라 어차피 제곱이라는 거는 기껏해야 너에다가 뿔마 루트 붙여도 상관이 없죠. 어차피 복소수 범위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면 이 부분의 실수부와 허수부는 a 플러스 b랑 그 다음에 a 빼기 b랑 a 플러스 b가 나오는데 너가 i거나 너가 마이너스 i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너의 실수부 입장에서는 무조건 0이 될 수밖에 없고 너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물어본 거기 때문에 a제곱 b제곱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너에다가 너를 제곱해서 아니지, 서로 빼면 되죠. 그죠? 서로 빼고 더하면 되죠. 그래서 결론, 둘을 더하면 2a가 나오는데 2a가 뿔마 2분의 1이 나오고 b는 그거에 맞춰서 똑같은 게 나와야 되죠. 이렇게. 그래서 제곱해서 더해보시면 그러니까 a가 뿔마 2분의 1이죠. 이렇게 제곱해서 더해보시면 어차피 어느 경우나 2분의 1이 나온다. <clears throat> 그래서 케이스는 두 가지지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 자체는 한 가지다. 그 다음에 11번. 자, 두 개의 복소수가 있어요. 알파, 베타. 근데 이런 관계식들을 만족을 한대. 그래서 주어진 이 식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문제고, 주어진 식은 뭐냐면 알파와 알파의 켤레, 베타와 베타의 켤레 곱한 게 3이래요. 이 상태. 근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i라고 했고 우리가 궁금한 거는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해달래요. 너는 얼마니? 어쨌거나 켤레의 형태를 뭔가 만들어주긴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식을 뭘 이용을 해볼 거냐면 얘를 양변에다가 이렇게 켤레의 형태로 바꿔줘 볼게요. 이렇게 써도 전혀 상관없죠? 주어진 식을 켤레를 취했습니다. 그 다음에 알파 바와 베타 바는 이쪽에 이제 등장을 하는데 이거를 이용을 해서 알파 베타에 대한 식으로 좀 바꿔줍시다. 즉 이렇게 알파 바는 알파분의 3, 베타 바는 베타분의 3 이렇게 써도 괜찮죠? 그래서 요거를 이용을 해서 여기다 넣어줍시다. 갖다 넣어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너가 알파 분의 3, 베타 분의 3는 마이너스 i 이렇게 나오는데 <clears throat> 요거를 통분을 해보시면 어떻게 나오냐면 알파 베타분의 3 알파 더하기 베타가 정확하게 마이너스 i가 나오는데 잘 보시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문제에서 이미 i라고 주어져 있죠. 그러니까 얼마가 될 수밖에 없어? 너는 정확하게 마이너스 3이 되면 약분되고 마이너스 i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 켤레 취해서 식 변형하는 거. <clears throat> 뭐 이런 변형은 복소수 쪽에서 워낙 많이 일어나죠. 그죠? 그 다음에 12번. 12번은 그래도 간단한 문제인데 어떤 문제였냐면 <clears throat> i분의 1, i제곱분의 1, i 세제곱분의 1 땡땡땡 쭉 더해서 마이너스 1이 합이 마이너스 1이 되도록 하는 50 이하의 자연수를 구해달래. 일단 i분의 1은 뭐였냐면 마이너스 i죠. 그 다음에 i제곱분의 1은 마이너스 1이고 i 3승분의 1은 i가 되고 i 4제곱분의 1은 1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반복. 근데 처음 출발 자체가 어디서부터 출발을 했냐면 여기부터 출발했거든. 그럼 여기까지 합은 일단은 마이너스 i죠. 여기까지는 마이너스 i. 여기까지 합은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다시 여기까지 합은 마이너스 1. 다시 여기까지 합이 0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항마다마다는 이런 규칙성을 갖고 있지만 그들을 누적해서 더한 값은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i, 이만큼 더한 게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여기만큼 다 더한 게 마이너스 1, 이만큼 다 더한 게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4개 합마다 기본적으로 0이 나오고 그 합의 규칙성 자체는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다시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요게 합이 달라지는 형태예요. 보고 싶은 거는 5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고, 그럼 기본적으로 어디까지가 합이 마이너스 1이 가능하냐면 여기 n값이 3일 때 가능하죠. N값이 3일 때 가능하고 나면 계속해서 그 다음 4개 합이 0이 되면서 n이 7일 때, n이 11일 때 이런 식으로 4개마다마다 가능하고, 우리가 50 이하의 뭘 보는 거야? 4로 나눈 나머지가 3짜리인 숫자를 봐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50 이하의 4로 나눈 나머지가 3인 숫자는 어떤 게 있냐면 일단 48이 4의 배수죠. 그럼 48에서 1을 뺀 47까지죠. 47까지. 여러분이 개수를 셀 때는 여기까지 세주시면 되고, 개수는 보통 이게 이제 등차 수열의 형태잖아. 등차 수열의 개수는 어떻게 되냐면 공차랑 차항을 맞춰주세요. 공차가 4짜리죠. 그래서 1씩 다 더해. 그럼 이렇게 돼요. 어차피 너의 개수랑 너의 개수는 동일하지. 그 다음에 공차로 나눠주세요. 몇 개가 되냐면 이렇게 정확하게 12개가 나온다.